예, 사장님 지금 다시 돌아왔는데요.
예.
주차장으로 출발할 때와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왔을 때 도착한 때 현재 이 차량의 정숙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어떻게 좀 차이가 나는지요?
예, 예. 예. 아니, 많이 향상됐습니다. 예.
아, 벌써 많이 느끼시죠?
예, 지금 뭐 제가 뭐 운전면허가 칠십사 년도 면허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끌어보니까 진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됐나 했는데 차도 정숙해지고 묵직해졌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묵직해.
좀 핸들도 핸들감도 묵직해지고 정말 이 제네시스 끄는 기분입니다.
예.
<laughs> 차가 쫙 가다니는 게 코너링도 좋고 하여간 뭐 good입니다.
예. 예. 아유, 칠십팔 년도 면허시니까 확실하게 지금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계속 잘 타시고요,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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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이 차량은 르노 삼성 에스엠 세븐이고요. 지금 엔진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장착 전에. 장착을 한 후에, 어, 한번 엔진 소리를 들어보고 주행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저, 설치를 해서 엔진을 시동을 켜봤는데 원래 조용한데 지금 더 조용해졌습니다. 이제 가설치를 한 거고요. 물이 한번 나오는지 배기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어, 물이 여기 보이는 막 뚝뚝 지금 맺히고 있습니다. 이 겨울철에만 이게 주로 물이 떨어진다고 하셨는데 지금 여름인데도 물이 양쪽에 다 고여 있습니다. 그러면 사장님과 함께 잠깐 동안 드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이걸 이제 가지고 저랑 드라이브를 해보시죠.
예, 예.
예. 예, 지금 출발을 해서 달려보고 있습니다. 지금 불과 한 이삼백 미터 정도밖에 안 갔는데, 제가 사장님 이 느낌이, 이 주행하실 때 어, 느낌이 어떠신지 잠-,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아주 지금 뭐 한 오 분도 안 됐는데 벌써 엑셀레터 밟은 게 틀리네요.
아, 틀리죠.
예, 틀, 정말 틀립니다.
차가 가볍 이렇게 묵직하게 가라앉으면서 부드럽게 쓱 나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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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사장님 성격이 어, 어, 어떠신가요?
아, 저는 그냥 직선적이에요.
<laughs> 아니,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다고 뭐 그런 성격인데 막 말하는 성격이 막, 뭐, 뭐, 예, 그런데 진짜로.
예, 예.
아, 그렇죠.
사실이죠? 예, 예. 네, 지금 직선 코스가 나와서 조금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자, 여기, 어, 언제 아니구나.
어, 이 차가 원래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굉장히 어, 승차감이 엄청 좋은데요, 지금?
예, 지금, 주- 예, 예, 좀 바뀌었네요, 많이.
바뀐 건가요, 이게? 아, 바뀌었어요?
그전에도 승차감이 조금 좋았었는데, 이거 달고 나부터 거짓말 아니라 정말 좋아졌네요.
예. 아니, 이거 지금 제가 제 제품을 얘기하는 건 이렇게 얘기하면 뭐한데 제너시스 같은 느낌이 있어서
<laughs> 예, 아, 정말 좋습니다. 아니, 제가 달아보니까 저도 반신반의했거든요.
어, 이거 정말이네.
근데 달아보니까 좋네요.
예. 예. 아, 예.
에, 에어컨 한번 틀어볼까요?
예, 예.
예.
아, 이거 안 드셨어요? 아, 더운데요, 그치?
예. 그게 이게 덥죠?
<laughs> 아, 지금 약간 언덕길로 접어들려고 하는데 현재 평, 평지 한 오백 미터 정도 더 달려왔는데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정숙한데 사장님 느낌은 지난 그 달기 전이랑 어떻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많이 향상됐습니다.
아, 벌써 승차감이 좋아졌죠?
예, 예,
지금 언덕 올라갈 때 지금 올라간 다음에 한번 느낌을 말씀해 주세요.
예, 예. 그때보다 거짓말 아니라 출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출력도 느껴지세요?
예. 제가 이거를 키면은, 예, 에어컨을 키면은 조금 이렇게 버벅거렸었는데, 그게 없네요.
에어컨 켰죠? 예, 그런 게 없죠.
쭉 그냥, 예.
그러니까 원래 이 라파세나풍파워가 에어컨을 안 켰을 때는 그냥 무난히 갈 수 있는 차량도 에어컨을 키면은 좀 불편하잖아요.
그, 그렇지요. 예, 힘이, 예.
근데 지금 전혀 그런 게 없, 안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네.
굉장히 좋습니다. 사장님, 그 아까 어, 브레이크를 좀 밟았을 때 느낌이 어떠셨나요?
예, 예. 아, 전부보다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잘 드는 것 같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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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더 위로 올라와 있고 약간 딱딱한 느낌이 생겼죠? 아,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성능이 더 향상이 됩니다.
예,
이 지금 코너링 할 때도 느낌이 더, 더 이렇게 부드럽게 나가는 게 느껴지시죠?
예, 좋고요. 예, 예. 원래 이게 코너링 할 때 조금 딱 그랬거든요, 차가.
예, 예, 예.
덩치는 큰데 저거 하니까 그런데 그런 게 좀 없네요.
어, 역시 원조 라파세나풍파워 매직 맥가이버 사장님의 라파세나풍파워가 성능이 달, 저도 주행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예.
한 에어컨도 시원해졌다는 말씀하시는데
아, 아, 진짜요. 에어컨도 시원해진 것 같아요. 왜냐면 요때 저 갈 때는 이렇게, 예.
<laughs> 그래요? 아, 정말이에요? 어, 예, 에어컨도 시원해, 더 시원해졌다고 하시는데 사실 뭐 이게 원리상 그렇게 되는데요. 음, 그게 느껴질, 확 느껴질 정도인지는 저도 참, 음, 정말 뭐 사실대로만 말씀하시는 사장님이시니까 아, 저도 믿겠습니다.
아, 지금 코너 조그만 길로 들어와서 이렇게 굴곡이 있는 그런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럴 때는 코너링 그 느낌이라든지 조향, 이 핸들 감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나게 되는데, 사장님 지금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전번보다 많이 향상됐습니다. 저 전번에 저걸 한번 차가 좀 이렇게 흔들렸었는데 코너링도 정숙성이 있고 이제 좋네요.
예. 예, 예. 예. 아, 성격이 진짜 직선적이신 거 맞으실까요?
<laughs> 예, 맞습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셔서.
저. 아니, 아닙니다. 아, 좋은 걸 좋다 그래야지요.
<laughs> 이거,
뭐, 뭐 내가 무슨 뭐, 예? 그냥 저거 해, 달아준 것도 아닌 내 돈, 예, 했는데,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돈 내는 건데요. 어. 어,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저, 정말 엄청나게 좋아진 것 같은데, 이전 상태를 제가 몰라서 제가,
예, 아주 뭐 좋아졌어요. 예, 그래서 저도 이래, 이래, 저도 이거 유튜브를 몇 년 봤어요.
예.
봤는데 설마 설마 이렇게까지 했는데 정말 좋네요. 달아보니까 에어컨도 시원해진 것 같고 코너링 할 때도 좀 잘 돌아가고 스무스하게, 예, 여러모로 아주 또 뭐 타면 더 좋아진다 그러니까, 예.
아, 예. 예. 예, 예. 어, 예, 예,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차가 쭉쭉, 예, 자꾸 막 앞으로 가, 가려고 그러고, 예.
아니, 이게 자꾸, 아니, 제가, 그렇죠. 제가 뭐 다른 차 선전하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본의, 본의 아니게 지금 이게 아까 코너에서 쓱 오면서 출발할 때 거의 제너시스 같은 느낌으로, 네, 묵직한데 힘은 좋아지고
아, 이거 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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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묵직하게 좋네요. 예. 예.
진동은 없고,
예.
아, 역시 대단합니다, 정말.
예, 정말 좋네요. 구지네요. <laughs> 예, 저도 반신반의 했는데 들어보니까 좋네요.
예.
저,
아유, 다행입니다.
그러네.
차가 방금 전에 오실 때 약간만 살짝 밟아도 좀 이렇게, 어, 항속거리라고 하나요?
예.
쭉 가-, 이 엑셀을 떼도 쭉 이렇게 밀고 나가는 그런 게 있죠.
예. 예, 쭉 밀고 나가네요. 예. 거기서 연비가 세이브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유, 뭐 동영상을 많이 보시니까 그 사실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저도 원래 이게 안 달기 전에도 언덕 내려올 때는 엑셀을 안 밟아요.
예, 예, 예.
그냥 우회전 밟고 그냥 내, 내버려 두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여기 이제 평지에서도 그런 현상을 약간 경-, 지금 경험할 수가 있게 바뀐 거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연비가 결과적으로 이제 사장님 말씀대로 절감이 되게 됩니다.
예, 예.